국내에서 성장세가 두드러지는 모 브랜드의 독보적인 에스유브이가 드디어 출시됐습니다. 강력한 하이브리드 엔진과 넉넉한 공간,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대를 모았는데 과연 어떤 차일지 제원과 출시일 그리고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높은 고객 충성도를 보여주는 렉서스의 성장세가 뚜렷합니다. 올 상반기 수입차 판매량에서 오 위권 안을 꾸준히 지켜왔고 그 판매량의 중심에는 준대형 세단 이에스와 중형 SUV 엔엑스가 있었죠. 렉서스는 이에 그치지 않고 브랜드 최초의 전기차 알지 사오공이와 알엑스를 한국에 공식 출시한다 밝혔고 동시에 신차들을 줄줄이 공개하는 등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신차 라인업 중 가장 주목을 받은 모델인 렉서스 티엑스인데요. 공개 직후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낸 이 티엑스가 드디어 북미 출시됐고 모든 스펙이 드러났습니다. 국내 출시 확률도 높은데 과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렉서스 티엑스는 토요타의 티엔지에이 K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준대형 에스유브이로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의 형제 차량입니다. 전장 오천백오십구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사십구 밀리미터의 크기로 같은 차급의 지브이팔십보다 이십 센티미터 이상 긴 엄청난 수치인데요. 쉐보레 트래버스, 혼다 파일럿 등 준대형 에스유브이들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추세에 따라 TX 역시 크기로 압도하는 모습입니다. 렉서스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전면부에선 쐐기형의 날렵한 디알엘이 눈에 띄는데요. 그릴부 안쪽까지 파고드는 과감함이 돋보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하던 스핀들 그릴은 이제 사라지고 바디 컬러로 칠해진 unified spindle 그릴이 새로 자리 잡았네요. 렉서스는 이를 보고 공기역학 성능을 고려한 실용적 우아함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라 발표했죠. 깔끔하니 마음에 든다는 반응부터 이전 스핀들 그릴이 더 멋지다는 반응까지 소비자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안개등과 센서들이 장착된 하단부의 검은 가니쉬는 트림마다 변화를 줘 재미있네요. 전형적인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실루엣을 보여주는 측면부는 그랜드 하이랜더와 상당 부분 유사하죠. 다만 front overhang이 꽤나 길어 비율적인 면에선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상단에 위치한 은빛 가니쉬가 눈에 띄고 창문의 형상과 절묘하게 연결되는 캐릭터 라인이 재치 있습니다. 과감하게 튀어나온 펜더와 두툼한 wheelhouse cladding이 강인해 보이네요. 최대 이십이 인치의 휠이 제공됩니다. 후면부에선 일자형 테일 램프가 두툼하게 자리잡아 정갈하고 탄탄한 느낌을 주며 차량을 더욱 넓어 보이게 하는데요. 하단 범퍼부에는 옵션에 따라 견인고리를 장착할 수 있는 마운트가 탑재되죠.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만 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일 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티비 사십칠만 원, 정수기 삼십만 원, 둘 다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실내에서는 신형 steering wheel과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십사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눈에 띄는데요. 터치식으로 작동하는 센터 디스플레이엔 갤럭시 워치를 닮은 공조기가 자리 잡았고 클라우드 내비게이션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높은 음질의 마크 레빈슨 오디오가 탑재됐네요. 넓은 무릎 공간과 헤드룸을 보여주는 이 열에선 육 인승 독립 시트와 칠 인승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삼 열 역시 키가 꽤 큰 성인도 넉넉하게 앉을 수 있다 전해지네요. 트렁크는 기본 오백육십구 리터, 삼 열 시트 폴딩 시 천육백이십오 리터, 그리고 이 열까지 모두 폴딩할 경우 최대 이천칠백사십칠 리터라는 용량을 보여줍니다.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는 구성이죠. 세 번째 특징, 제원입니다. 렉서스 티엑스는 세 가지 엔진을 지원하는데요. 이 점 사 리터 팔 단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해 이백칠십오 마력 사십삼 점 칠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내는 TX 삼오공부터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육 단 변속기를 맞물려 삼백육십육 마력을 내는 TX 오백 에이치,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TX 오오공 에이치 플러스가 있습니다. TX 오오공 에이치 플러스의 경우 브이식스 삼 점 오 리터 자연흡기 엔진과 모터가 맞물려 사백사 마력을 내고 모터의 힘으로만 오십 킬로미터 가까이 갈 수 있다 전해지죠. 리터당 최대 십사 점 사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주네요. TX 삼오공을 제외한 전 trim에서 다이렉트 포 사륜구동을 지원합니다. 이 밖에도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Steering Assist 등을 지원하고 적응형 multi-link 서스펜션이 탑재돼 후륜 조향과 뛰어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미국에서 전량 생산돼 훌륭한 조립 품질을 보여주는 렉서스 티엑스는 삼오공과 오백 에이치 trim 먼저 북미에 출시했습니다. 오공에이치 플러스는 이천이십사 년 초 출시한다 전해지는데요. 국내의 경우 출시 관련 공식적인 언급은 없으나 토요타 크라운 역시 미국 출시 후 국내 출시로 이어졌고 준대형 에스유브이의 국내 수요 역시 끊임없기에 한국 출시도 기대되는 차량입니다. 현지 판매 가격은 한화 약 칠천삼백만 원 선에서 시작하며 국내에 도입된다면 칠천만 원 중후반대 시작을 예상하죠. 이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 겹치는 가격대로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의 준대형 에스유브이임을 감안하면 꽤나 합리적인 가격인데요. 여러분은 이 티엑스가 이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